오늘에 올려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우천면 오원리 위치한 대지가 88평, 건평은 34.48평인데요. 근린생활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수로 상수도 라인 인업을 해놨는데요. 지금 여기는 들어오는 진입로인데요. 아스콘 포장도로로서 진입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88평 외에도 앞에 보이는 텃밭이 있습니다. 텃밭이 54평으로서 총 142평, 그리고 도로 지분이 164평에서 총 땅의 평수는 305평입니다. 먼저 매매 대금을 얘기하는데요. 매매 대금은 9,800입니다. 앞에 보이는 농가주택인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텃밭, 그리고 내 집 앞에는 별장과 주변 온통 산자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변도 온통 이렇게 산으로 되어 있는데요. 앞에 보이는 이 농가주택은 심야 전기 보일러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제가 이제 옆으로도 쭉 와보지만 굉장히 마당이 넓습니다. 새말 인터체인지 인근에 이렇게 가격이 9,800이라는 것은 굉장히 가성비가 높은 그런 전원주택인데요. 자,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가 아주 굉장히 보시는 바와 같이 넓습니다. 거실 겸 큰 방인데요. 제가 이제 들어가자마자 여기는 부엌입니다. 부엌인데 부엌으로 인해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큰 방이 있는데요. 방은 아주 굉장히 큽니다. 크고, 자, 이쪽에도 조그마한 방이 한 칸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예, 이 안쪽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조그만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농가주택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요. 자, 역시 이쪽도 마찬가지로 큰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다시 제가 이제 처음에 보여드린 거실 쪽으로 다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주택의 매매 대금은 305평이고 9,800이고 가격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은 그러한 매물로서 빨리 서둘러야 할 그러한 물건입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